안녕하세요, 아라로입니다. 구독자분들이 문의 주신 초록뱀미디어, 에스맥, 에스엠코어, 현대로템 이 덱에 보도록 할게요. 초록뱀 미디어인데요. 이렇게 긴 세월 동안 박스권을 만들고 많이 떨어진 종목들은요, 구십사 퍼센트 빠졌죠. 그러면은 이게 회복을 못 해준다. 여기 많이 떨어진 곳에서 박스권을 만들고 그냥 계속 장기간으로 이렇게 계속 보내주거든요, 박스권 안에서. 근데 이거 초록뱀 미디어 그 원땡땡분 회사인데 이거 굳이 주가 부양을 저는 안 할 것 같아요. 어, 다른 종목에서 주가 부양을 해서 시세 차익을 남기지, 굳이 유명하신 분이라 어, 글쎄요, 손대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신규 진입은 저 같으면 안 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리신 것 같아요. 보시니까 이제 그러니까 문의를 주신 것 같은데, 보시면은 여기 이십 주선이거든요. 이 주황색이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째 저항을 맞고 있어요. 이게 계속 떨어질지 아니면은 뚫어줄지, 뚫어주면은 한 여기, 여기까지 올라갈 수는 있어 보인다. 만 오천 원까지는 보이는데 글쎄요, 많이 올라가봤자 최, 최종 마지노선은 여기 라인으로 보인다. 만 육천 원까지는 보이는데 어, 이게 바닥이라고 확신을 못해요. 보시면은 지금 이천이십사 년 삼월 코로나 때 가격까지 와 있기는 해요. 여기 육천칠백칠십 원, 지금 육천사백오십 원. 그래서 싼 자리는 맞다. 근데 바닥이라고 확신을 못해요, 여기를. 근데 싼 가격짜리는 맞아요. 그래서 어, 목표가를 여기, 여기 라인까지는 잡아봐도 되지 않나. 계속 홀딩을 하실 거라면 말이죠. 그리고 retest를 해주고 여기서 어느 정도 박스권을 그리다가 여기까지 쳐주면 베스트라고 봅니다. 어, 초록뱀 미디어는 이 정도밖에 안 보여요, 제 눈에는.
네, 그렇습니다. 많이 올라가면 여기까지 보여요. 그리고 에스맥. 어, 여기 주인분도 유명하시죠? 조땡땡으로 금호 에이치티랑 이제 오성 첨단 소재랑 뭐 더 가지고 있, 있는 게 있으실 거예요. 어, 이분도 유명해가지고 주가 부양을 해줄지 모르겠습니다. 작년에 뭐 재무 그것 때문에 어, 정지를 먹었었을 거예요. 이게 아니라 그 다른 계열사가 먹었던 것 같은데, 보시면 우선은 여기 백팔십팔 일 동안 저점을 한 번, 두 번, 세 번, 이걸 이제 트리플 상승 divergence라고 비트코인 선물 쪽에서는 보통 이렇게 저점을 잡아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전 저점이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여기, 여기 부분, 여기 검은색 보이시죠? 여기가 지금 계속 비벼주면서 내려가고 있죠. 여기 깨지면 개잡주예요. 여기 여기 천백사십오 원 여기 깨지지 않는다는 전제하에서 저는 상방을 바라볼 것 같아요. 여기가 차원의 문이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깨지면 안 돼요. 그래서 여기만큼 어느 정도 기간 조정을 보여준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 어느 정도 바닥을 잡아주는 게 맞지 않나라고 보여요. 에스맥, 다이노나 글쎄요, 이것도 저는 그 바닥이 나온 것 같아요. 여기서 돌려줄 것 같은데 얼마나 더 횡보를 할지는 모르겠는데 어쨌든 신규 진입하기에는 좋은 자리로 보여요. 천이백칠십육 원. 그리고 많이 올라가면 여기까지 보입니다. 그리고 또 다시 횡보를 할 것 같다. 차트가 무너진 차트는 맞아요, 이거. 네, 그래서 어쨌든 싼 가격이 있으니까 도전은 해볼 만한 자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에스엠코어.
이거 우선은 큰 그림에서 볼게요. 이거 매집, 매집을 많이 했어요. 했긴 했는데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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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 세트로 매집이 잘 돼 있다. 사백육십 일, 오백삼십 일 상당한 시간을 공을 들였어요. 근데 지금 이게 문제가 뭐냐면은 여기 삼 층, 이 층, 일 층이에요. 여기 일 층까지 물량을 롤링을 두 번 해줬다. 여기 상단까지 한 번, 두 번. 이게 보통 여기서 하락이 멈춰요. 근데 지금 여기 구간에서 얘네들이 원하는 물량 수치가 지금 안 나온 거예요. 그래서 지금 더블유엑스와이 엑스제트로 한 칸을 더 뺀 거다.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 회색이 백 지수, 지수예요. 이엠에이 백이십일 선 지금 딱 여기까지 안착을 해줬다. 지금 여기가 가장 중요한 지시점이에요. 지금 마지노선까지 와있다. 여기, 여기 지금 깨지면 안 좋아요. 여기 여기 깨지면은 육천삼백 원까지 빠지는데 저는 여기 안 깰 거라고 본다. 이게 아직 갈 준비가 안 된 거면요, 여기서 굳이 거래량 터져가면서 여기 물량 안 먹어요. 지금 원래 이게 어떻게 가야 되냐면은 이렇게 자기네들이 원하는 수치가 되면은 바로 그냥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올려요. 근데 좀 아니다 싶으면은 여기까지 내리는데, 여기까지 내리고 이런 식으로 가는데, 지금 어 제가 올린 영상 때문에 그런지는 몰라도 한 칸 더 뺐다. 그래서 여기가 중요한 retest 자리예요 지금. 그래서 저는 여기 지켜줄 거라고 본다. 이미 지수도 다 내릴 만큼 내려와가지고 저는 갈 것 같아요. 그리고 에스엠코어 원래 애널리스트들이 리포트를 하나도 이렇게 만들지 않는 종목이었는데 레포트도 나오고, 에스케이오는 신선한 재료라고 제가 커뮤니티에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현대무벡스도 그렇고 티로보틱스도 그렇고 올라갈 자리가 더 있다. 그래서 에스엠코어 저는 여기가 저점이라고 봅니다. 많이 사신 분 없겠죠. 와, 이거 많이 사면 안 가요. 개미가 확신을 하면 안 가요. 그래서 적당히 담으셔야 된다. 어, 제가 괜히 상승 찐파동 이런 단어를 해서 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부터는 좋다 안 좋다 그냥 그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현대로템. 어, 저는 이거 이십일선 안 낄 줄 알았어요. 여기서 여기서 그냥 갈 줄 알았는데 삼삼오로 빠진 것 같아요. 조정을, 조정을 에이비씨로 준 것 같은데 보시면은 어, 이런 식으로 해서 빠진 것 같은데요. 지금 여기 있죠. 삼만 사백 원. 여기 깨지, 여기 종가 마감 이탈하면은 좋지가 않아요. 보시면은 여기 있죠. 삼만 사백 원. 일 대일 비율로 여기랑 그리고 여기 요거 파란색 보이시죠? 여기 라인 깨지면은 안 좋아요. 여기, 여기 차원의 문까지 내려와서 돌려줄 수가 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여기 삼만 사백 원 깨지면은 종가 마감 이탈하면은 여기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시간이 더 걸릴 수 있다라는 거 인지하셔야 돼요. <clears throat> 그리고 사십일선 삼만 육백 원, 여기, 여기가 가장 중요한 지지대예요. 저는 이 파란색 지금 여기 맞아주고 올려줄 거라고 봅니다. 그 코스닥도 그렇고 제가 이거 말씀드렸죠. 그 바닥 잡아줄 때 이렇게 가는 것도 있고 이렇게 여기 저점을 깨고 돌려주는 경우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제가 코스닥, 어, 지수 설명을 할 때. 그래서 이거인 것 같다. 여기 두 번째 것 같다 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방산주 좋게 봐요. 그리고 오늘 이게 개미들이 안 털리니까 일부러 악재 뉴스 지금 나온 거거든요. 이게 삼천오백억짜리 계약을 천칠백억 절반 줄여가면서 계약 공시를 했다라는 뉴스가 오늘 일곱 시 오십칠 분쯤에 뜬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 이제 내리면서 이것까지 주면서 손절을 해라 라고 세력의 의도가 저는 보인다.
그래서 저는 개미 털이로 봅니다. 개미 털기로 봐서 저는 계속 홀딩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은 여기 삼만 사백 원 종가 마감 이탈하면은 물량을 파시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여기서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네, 이 정도만 볼게요. 이상입니다.